그럼 이게 그러니까 회사에서 뭐 8호 닭, 9호 닭에 맞게 키워주세요 이렇게 딱 주문이 오는 건가요?
호수보다는 저희는 이제 보통 이제 1kg 500에서 1kg 800 사이에 닭을 이제 보통 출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회사마다 차이는 좀 있어요. 우리나라 이제 인티 회사로는 뭐 하림, 농협 목우촌, 마니커, 뭐 키토랑, 청솔, 상주에 있는 올품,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마다 계약 조건이 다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회사마다의 계약 조건은 이제 사육하는 농가들만 사실은 알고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이제 회사에서 예를 들어서 키로 700대까지 키워주세요라고 하면 저희는 그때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그럼 1kg 700까지 키우면 마리당 얼마씩 받으시나요?
네. 이제 보통 키로 500에서 600대 정도 기준으로 이제 출하되는 농장들이 대부분이고요.
네.
예, 그 정도 사육을 하시면 우리나라 평균으로 봤을 때 마리당 한 500원에서 600원 정도 계산을 하시면 맞지 않을까 싶어요.
한 달에 한 마리를 팔면 한 마리당 500원씩 남는다는 건가요?
그렇죠. 네네네.
그럼 이제 거기서 사료값이랑 뭐 이제 이 유지비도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제 사료의 비에 대한 부담은 저희가 없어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회사에서 대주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이 닭들이 폭신하게 쉴 수 있는 바닥에 깔아주는 깔집비, 그리고 얘네들이 질병 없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영양제라든지 혹시라도 아플 경우에는 어떤 항생제를 좀 급여해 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질병 없이 폐사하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어떤 약품 대금, 그리고 이제 저희 자체 인건비, 예, 그 정도 들어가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들어가자면 이제 난방비를 저희가 부담을 해서, 예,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닭의 가격이 정해지는 게 그냥 회사에서 정하는 거예요?
네. 이게 유통시장에서 가격이 형성이 돼 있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이 뭐 키로에 뭐 얼마 이렇게 해서 이제 사육비를 저희가 정산을 받는 거죠. 키워주는 비용을 쉽게 말해서 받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왜 소 같은 경우에는 잘 키우면 잘 키울수록 돈을 더 많이 받잖아요.
네. 그렇죠.
닭도 그런가요?
저희는 많이 잘 키웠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를 많이 받는 건 아니고요.
네.
잘 키우나 못 키우나 수익 구조는 거의 일정하지만 이 시장 구조의 어떤 가격대에서 형성이 잘 되고 시장 가격이 오르면 저희는 이제 일부 인센티브를 좀 받는 게 있습니다.
그럼 닭을 잘 키웠다는 건 어떤 건가요?
예를 들자면 저희 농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9만 수의 닭을 병아리 입식을 해서 9만 수 가까이 다 키워내는 거죠. 이제 육성률 한 100% 가깝게 닭을 폐사 없이 잘 키워서 회사에서 원하는 키로대, 뭐 예를 들자면 1kg 7, 키로 700 정도 이렇게 잘 키워냈을 때 이제 농장에서는 닭을 잘 키웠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한마디로 무게를 잘 맞췄을 때를 잘 키웠다 뭐 그런 건가요?
그렇죠. 무게도 잘 키우고 폐사 없이 잘 키워낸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닭 한 마리를 키우는데 드는 비용과 팔면 얼마 남으시는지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인가요? 500원씩 남는?
네, 저희는 이제 이게 우리나라 평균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잘 키우면 800원, 900원까지도 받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아직 처음이라서 네, 수익이 얼마나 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출하량의 손익 계산을 할 수 있을까요?
출하량의 손익계산, 저희는 이제 보통 이제 회사에서 정산을 해서 이제 정산표를 보내주는 대로 이제 이 수익을 받는 형태라서요. 물론 저희 부모님은 한 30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알지만 사실은 이 제 재산이 아니다 보니까 아버지한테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 번도 여쭤본 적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닭이 치킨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병아리로 태어나면 저희처럼 이렇게 위탁 농가에 분양이 됩니다. 위탁 농가에 분양이 되면 1일령부터 최소 25일에서 35일령 사이에 예, 저희 농장에서 이제 사육이 되죠. 사육이 되고 나면 그 사육된 닭을 지금처럼 저희 농장에서처럼 이제 이렇게 키로 500에서 700, 800 사이에 닭으로 성장을 하면 회사에서 이제 상차반과 출하 차량이죠. 아마 고속도로 같은 데 다니시다 보면 이런 육계닭을 싣고 다니는 5톤 화물차를 보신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 닭을 싣고 회사에서 운영하는 닭을 잡는 도계장이라는 공장으로 얘네들을 싣고 갑니다.
네.
그러면 도계장에서 얘네들을 도계를 합니다. 예, 도계를 해.
손질을 하는 거죠.
그렇죠. 안에 있는 이제 털을 뽑고 안에 있는 내장을 이제 추려내고 이제 순수 우리 시장이나 마트에서 보실 수 있는 그 우리가 바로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닭의 형태로 나오는데 보통 우리가 소비자가 이 닭을 구매하기까지는 한 35일에서 40일 정도면 예, 우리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빠르네요, 근데.
그렇죠. 빠르죠.
그럼 그 닭을 키우기 위한 병아리는 어디서 사와요?
병아리는 이제 그 위탁을 맡기는 계열 회사에서 본인들이 부화장을 직접 운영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전문 부화장에다가 위탁을 해서 거기에서 발생한 이제 생산된 병아리를 구매를 해서 저희 농장에 이제 분양을 해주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병아리 때는 생후 일주일간은 온도를 36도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아, 맞나요?
네네, 이게 왜, 근데 이제 36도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네. 네.
농장에 오면 34도에서 32도 정도를 맞춰주는데요. 그렇게 맞춰주는 이유는 부화기 온도가 보통 37.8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부화기에서 태어났을 때 얘네들이 처음 접한 온도에 익숙하기 위해서 농장에 왔을 때 그 정도 온도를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좀 양계장을 운영하다 보면 조류 독감에 걸려서 이렇게 닭이 폐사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망하는 건가요?
뭐 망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는 경우인데요.
네.
저희 육계 농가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도 조류독감이 발생을 많이 했지만 육계 농가에 실제적으로 조류독감이 발생한 사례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 뉴스에 계속 뜨던 거는 다 그 계란 만드는 곳인가요?
네. 아니요. 계란보다도 오리 농장에서 이 조류독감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왜냐하면 오리는 굉장히 이제 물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오리사 자체가 굉장히 질척질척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리 농장 같은 경우는 조금 개방 형태로 키우는 농장들이 많아요.
근데 혹시 그것도 아시나요? 그 비둘기는 왜 조류독감에 안 걸리는지?
네. 비둘기요?
네.
그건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갑자기 궁금해서. 그럼 이 조류독감으로 닭이 죽으면 보험 처리를 받는 건가요?
네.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네.
이게 저희 닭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인근 농장에 조류독감이 걸려서 보상을 받더라도 이건 저희 닭이 아니고 회사 닭이기 때문에 아마 회사에서 보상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닭을 실는 것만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차반이라 그래서 그 각 계열 회사마다 그 회사에 소속된 농장에 닭을 실어주는 작업팀이 별도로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닭만 잡는 사람들.
예, 닭만 잡으러 다니시죠.
이 많은 닭을 전부 다 손으로 다 잡아요? <laughs> 아니, 지금 여기 이 수만 마리의 닭을 전부 다 손으로 잡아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이제 농장에 출하 계획이 잡혀 있어요. 이제 이 지금 현재 계사에 33,000마리의 닭들이 들어있는데, 이 닭들이 이제 오늘 저녁 7시만 되면 이제 그 출하 차량에 실려서 이제 도계장으로 갑니다. 얘네들은.
아, 지금 이 닭이 치킨이 된다고요?
예, 이제 오늘 저녁이 지나고 내일 아침에 되면 얘네들이 이제 도계장에서 자기 목숨을 다하는 거죠.
네. 카니발리즘이었던 거죠?
붉은색을 보면 얘네들이 반응을 해요. 특히 얘네들 몸 중에서 항문이나 요 지금 보이시죠? 닭벼슬.
네, 부리.
닭벼슬이, 예, 부리 위쪽에 닭벼슬이 붉은색으로 돼 있어요. 자, 붉은색을 쪼는 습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항문 주위를 쪼게 되면 항문이 연약하기 때문에 피가 나죠. 예, 그래서 피난 부위를 얘네들이 계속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그 부위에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서 폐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닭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닭을 괴롭히는 거죠.
닭이랑 뱀이랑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닭이랑 뱀이랑 싸우면 닭이 이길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좀 멍청한 사람들을 보고 닭대가리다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닭이 그만큼 머리가 안 좋나요?
생각하시는 그와 다르게 닭들이 머리가 나쁘진 않습니다. 닭들이 서열을 기억을 하는데요.
네.
몇 번까지 기억을 할까요, 도대체?
아, 닭끼리의 서열을요?
그렇죠. 우리 Haesoo 씨가 생각하시기엔 어떠세요?
뭐 한 네다섯 마리 뭐 그렇게 기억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닭들이 90마리까지의 서열을 기억을 한다고 해요.
아, 내 위로 몇 명이 있는지?
네네, 그렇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얘네들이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기억력이 나쁘다?
네.
우리 실명, 다른 말로 비유하면 건망증이 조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머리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여긴 육계잖아요.
네, 육계입니다.
근데 산란계 닭은 부리를 자르잖아요.
그렇죠.
왜 자르는 거죠?
사료의 허실을 좀 막기 위해서 부리를 잘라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제 농장이 부성 스마트팜입니다. 예, 저는 올해 이제 나이가 43인데요. 전국에 저 같은 젊은 청년 농부들이 이런 축산업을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를 찾아주십시오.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